오늘 여러분 제가 게임 잘 되는 물풍선을 좀 알려드릴게요. 일단 크아는 물풍선 종류가 엄청 많잖아요. 근데 그 중에 게임 잘 되는 물풍선 일 번, 제일 잘 되는 물풍선이야 이게. 블루스타 물풍선. 넘사벽이에요, 넘사벽. 가격도 옛날에는 좀 비쌌는데 요즘은 많이 풀려가지고 롤은 원대만 갑니다. 안녕하세요. 요즘은 가격이 많이 풀려서 이천 원, 이천 원 정도면 살 수 있는 물풍선인데, 어, 방종하고 원래 맥, 아까 아프리카에서 맥날 갈라 했는데 약간 잠깐 유튜브 켰습니다. 다른 애 탑 할 줄 알아요. 탑. 탑 서포트. 일단 ladder가 안 잡힐 것 같으니까 빠른 시작으로 가겠습니다. 이게 근데 물풍선마다 느낌이 다 달라. 근데 이 블루스타 풍선이 진짜 약간 게임이 부드러워져요, 끼면은. 저는 안 낀 거, 어, 물풍선도 느낌이 다 있습니다. 봐봐, 이 깔끔, 풍선이 깔끔하잖아. 저, 저분 물풍선 봐봐. 무겁게 생기지 않아요? 딱 봐도 뭔가? 저분 물풍선 여러 개 끼셨네. 고수만 아는 느낌 아니에요? 어, 근데 뭐 그런 거 예민하신 분들은 약간 살짝, 살짝만 달라져도 어려, 그 어려우신 분도 있잖아. 그래서 뭐야, 죄송합니다. 말이 잘 안 나오네. 약간 예민하신 분도 있잖아. 그런 거 움직임 이런 거 하나하나 그런 거 신경 쓰시는 분들은 블루스타 물풍선 끼시는 게 좋습니다. 이거 빠른 시작이라 그래요. 크아 떡상 할 수 있나요? 어우, 그건 좀 어려울 것 같네요. 어, 다 터졌으면 죽었다. 확실히 불스가 게임이 잘 되긴 해. 근데 저는 요즘에는 제가 끼는 풍선이 딱 정해져 있어. 불스, 그 다음에 아무, 아무것도 안 끼거던가 아예 안 껴요. 게임 진짜 안 될 때는. 아니면 이제 밀크초코 풍선. 두 번째 잘 되는 풍, 물풍선 밀초풍. 네, 건희님, 이 물풍선도 여러분 게임 잘 됩니다. 밀크초코풍. 이거는 이제 좀 캐릭터가 뭔가 오, 어, 오늘따라 뭔가 캐릭터가 좀 가벼, 가벼운 느낌인데? 좀 무겁게 게임하고 싶다. 그럴 때 끼시는 물풍선이에요. 이게 좀 무거워, 불스보다.
근데 무거운 것 중에서 깔끔해가지고. 오, 잠깐만요. 지면 안 돼, 근데. 어? 와이씨. 두 번 살, 야, 두 번 살렸다, 다행이다. 하여튼 이십 주년으로 좋은 보상 뿌릴 것 같나요? 아니요. 보상은 근데 안 뿌리는 게 좋아. 오늘요? 오늘은 근데 길게는 안 할 거고, 이거 그 물풍선 주, 유, 입덕님 어서오세요. 길게는 안 할 거예요. 그냥 잠깐 물풍선 소개드리고, 소개해드리고 약간 방종하는 그런. 생각힌 지 오 분 됐나? 얼마 안 됐어요. 생방킨 지. 네, 여러분 죄송합니다. 제가 토너가, 토너 제가 얼마 전에 광탈했잖아요. 광탈 이후로 진짜 크아가 뭔가 하기 싫어져가지고 <laughs> 최근에 좀 어저 부근한 거다. 어, 이거 왜 이렇게 잘해 근데. 이제 크아 안 하시는 분들은 이런 말 할 수도 있어요. 이 새끼 너 뭐냐, 몇 번을 살아나는 거냐. 크아가 이렇게 변했답니다. <laughs> 한 배세 중배세에서 풀릴 걱정 없나요? 어, 그건 거의 풀릴 걱정 없을 것 같은데요. 음, 아직 복귀 안 했어요. 전 솔직히 한톨님 우승할 거라 생각했는데 당황했습니다. 아, 크아 신맵 너무 똥으로 만들었어.
아, 이거 내리키 당할 것 같은데. 이분 펫 지금 세 판 연속 두 번 다 살렸네. 아, 왜 안 살려? 나는 한 번도. 오늘 장사 안 해요. 아, 왜 나는 한 번도 안 살려고. 아, 한 번 살렸나? 기억도 안 나네. 아, 너무 이거 근데 저거 펫 잘못 만들었어. 저 일산 살아요. 근데 아무튼 여러분 일단 물풍선. 저는 무거운 게 오늘 게임 별로기 때문에 블루스타 끼고 하겠습니다. 이 두 개만 추천드려요. 저는 물, 물풍선은. 블루스타 아니면은 무조건 그거 껴야 돼. 유나님 어서오세요. 물론 이제 이쁜 거 끼시는 분들은 상관없지만 게임을 잘하는 물풍선을 끼고 싶다 그러면 블루스타 아니면 아까 밀크초코. 럭바는 거의 안 써요. 펫이 근데 왜 이렇게 잘 살리냐 저거? 와, 야, 또 두 번 살렸어. 아니, 네 판째 두 번 연속 살리네. 선을 시게 넘네 자꾸. 형은 언제 결혼할 거야? 몇 살 때쯤? 저요? 나는 언젠지 그런 건 없어요. 럭다가 슈스보다 살짝 안 좋아요. 팔월 십이일날 크아짱 시즌 쓰리 일반 모드 해적 캠프 무덤 개꿀. 어, 에릭이 안녕. 아, 이건 일단 잠깐 물풍선 소개 좀 시켜드렸습니다. 한 판만 더 하자. ladder는 안 잡힙니다. ladder 잡으려다 안 잡혀가지고 ladder 한번 가볼까요? 아, 뭐야, 끝났네. 아, 또 잡혔네. 형 차 뭐예요? 저요? 제 발이요. <laughs> 뚜벅인데요 저?
어, 채팅, 채팅 보다가 죽었다. 핑계 아닙니다. 리얼 채팅 보다가 죽은 방금. 물풍선을 못 봤어. 확실히 블루스타가 게임이 잘 되긴 한다. 어우씨, 밀크 초코 깰 때보다. 이분이 렉 있나봐요. 근데 캐릭터가 뭐 흐물, 흐물흐물 거리는데? 어어어어어어. 근데 애초에 공격을 하는 사람이 이제 거의 없으니까 죽었. 애초에 공격을, 공격적인 플레이를 하는 사람이 없어요. 슈후요? 슈후도 좋은데 난 후는 뭔가 별로던데. 움직이는 게 뭔가 이상해가지고. 자쟁이랑 요새 게임 안 하냐고요? 아, 네, 안 합니다. 에이, 근데 이분 왜 이렇게 렉 심하냐? 아, 좀 찔러 했는데. 오빠 삼 년 만에 본다고요? 반가워요.
근데 롤방은 아프리카에서만 해요. 롤, 내 롤방도 나름 재밌는데 그 맛을 알아야 돼, 그치? 일단 여러분 물풍선 소개하는 거 여기까지만 하자.